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이 시간 질문, 휴거 되지 못할까봐 너무나 두려움이크고 패닉이 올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주님과 더 깊은 교제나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변, 그리고 또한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어, 귀한 말씀 나누는 시간 나눠보겠습니다. Yeshua Coming 질문, 휴거되지 못할까봐 너무나 두려움이크고 패닉이 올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주님과 더 깊은 교제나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답변, 삼 일을 굶었습니다. 겨우 물만 마시고 어, 몸은 어떤 단백질도 공급을 받지 못한 채 삼 일을 굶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몸은 어떤 상태일까요? 온 몸은 에너지를 요구하고 물을 마셨기 때문에 겨우 생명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온 몸은 겨우 버티고 있습니다. 그 느낌이 어떤 것일까요? 삼 일을 굶은 후에 그 몸이 회복이 되기 위해서 차츰차츰 음식을 먹어가면서 몸에 살을 붙여 나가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슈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말로만, 혀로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일대일 인간관계를 가지셔야 합니다. 누군가와 일대일 인간관계를 가지게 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번에 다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아주 빠르면 팔십다섯 시간, 약 이십 일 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해가 되지 않은 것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던지 이해가 되지 않던지 그냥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번에 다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주제와 요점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주제와 요점을 알게 되면 하나님 앞에 회개의 자리에 나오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먼저 하나님은 야훼, 성령님, 예슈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슈아 하나님께 모든 권한과 죄를 사해주는 권세와 삶과 죽음의 권한을 다 주셨습니다. 아바 아버지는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혼자서라도 예슈아를 영접하는 기도를 해보세요. 예슈아를 영접하는 기도문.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슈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시며 모든 죄를 사해주는 권세가 있으심을 믿습니다. 지금 저의 마음의 문을 엽니다. 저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죄를 사해 주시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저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슈아를 진심으로 영접하는 기도를 해보시면 그 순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예슈아 하나님께서 님들의 마음에 직접 들어오시고 진리의 성령님께서 직접 들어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고 예슈아를 영접하시고 회개의 자리에 앉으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단기 회개도 아니고 영구 회개도 아니고 영원한 회개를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들의 중심을 쓰리디 버전으로 다 보고 계십니다. 님들의 눈앞에 계십니다. 님들의 삶 속에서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아주 멀게 느껴질 뿐이지 하나님은 어디 도망가지도 않고 지금 이 순간도 님들의 앞에 계십니다. 휴거 때 남겨질까 두려운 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합니다. 예슈아를 진정으로 믿는 사람들은 무조건 휴거다, 그렇지 않으면 순교다, 끝. 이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예슈아를 믿는 사람으로서 순교 정신은 필수입니다. 예슈아를 믿는다고 하면서 인생 졸업이 두려운 사람은 예슈아를 믿는 진정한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예슈아 이름으로 인생 졸업은 천국 직행버스를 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학교를 갈 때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일어나서 화장실도 가고 세수도 하고 밥도 챙겨 먹고 준비물과 숙제도 챙기고 깨끗한 옷도 갈아입고 신발도 묶고 점심 가방 그리고 학교 가방 다 챙겨서 학교를 향해서 떠납니다.
우리가 결혼식을 할 때도 결혼을 할 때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몸과 마음과 모든 면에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천국의 로샤샤나 예슈아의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에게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로샤하샤나에 참석하기 위해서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당연히 남습니다. 이 땅에 남고 칠 년 대환란을 겪을 것이고 사탄의 밥이 될 것이고 순교를 당할 것이고 순교를 통해서 예슈아를 믿는 믿음을 증명을 받으면 천국에 들어갈 것이고 그렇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실 것이며 요한계시록의 말씀과 같이 알곡, 양, 순결한 지혜로운 처녀에 해당이 안 되는 사람들은 쭉정이, 염소, 미련한 처녀에 해당이 되는 불법의 자식들은 어떻게 되든지 그것은 요한계시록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이 전 우주와 이 세상과 영적인 세상과 어제, 오늘, 내일을 진행해 가시는 가운데 법이 있습니다. 법과 질서가 있으십니다. 그 법과 질서를 어기는 자들에 대해서 그들에게 어떤 심판이 떨어지든지 간에 야훼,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은 올바르신 것입니다. 창조주 야훼 성령님 예슈아의 형상으로 만들어지고 영혼이 있는 우리들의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는 각자의 판단, 선택, 결정, 준비입니다. 예슈아를 믿는 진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휴거다, 그렇지 않으면 순교다, 끝. 이것밖에 없습니다. 각자가 스스로 잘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두렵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하나씩 하나님과 일대일 인간관계를 맺으시고 스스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요한복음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슈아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예슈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며 이로 인해서 예슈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천국에 올라가셨고 그리고 천국의 모든 펜트하우스가 다 마련이 되는 대로 다시 올게 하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야훼 성령 예슈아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그리고 예슈아를 전하라고 위대한 명령을 내리시고 올라가셨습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아주 곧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을 참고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예슈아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슈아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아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슈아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예슈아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 예슈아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예슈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슈아를 주셨으니 이는 그 예슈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 예슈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예슈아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예슈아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슈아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후에 예슈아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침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운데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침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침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 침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버지 야훼께서 아들 예슈아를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 예슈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 예슈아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 야훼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